어? 여기 아니야? 에? 한번 왼쪽으로 빠졌어야 돼? 부... 아... 아! 부트. <laughs> 익숙하네. 부트가 없어지고. <laughs> 부. <laughs> 부부. 어디까지 가? 붕붕. <laughs> 망할. 폭탄, 물고기, 그리고 쿵쿵이 라고 되어있는 제목의 트롤맵인데 폭탄 <laughs> 그렇구만. 뭔가 싶어가지고 얘기 좀 하려니까 바로 죽여버리네. 물고기가 나오고 폭탄이 있고 오른쪽에 화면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건 쿵쿵이 얼굴이고, 한 화면당 이런 식으로 계속 폭탄, 물고기, 쿵쿵이가 나온다 이런 건가? 일단 한번 가볼까? 트롤맵이니까 또 의도치 않은 데서 막 죽겠지 싶은데 폭탄이 일단 터졌는데 뭐 안 나왔네 여태. 쿵쿵이도 안 보이고. 일단 내려가 봐 그럼. 아... 어? 최대한 빨리 가야 된다는 건가? 알았어. 최대한 빨리 이동해야 된다. 이렇게. 어허. 이거는 죽으라고 있는 가시인 거고, 위에 헬멧이 보이는데 써도. 오오오! 어? 어? 뭐지? 죽, 죽, 죽는 거 말곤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지? 에? 그럼 여기서 위로 점프를 뛰면 안 돼. 그럼 여기 뭐가 떨어졌었나 아까? 이 치고 여기서 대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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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가시 모자가 떨어졌었구나. 그럼 이걸 에? 얘는 안 되는데. 하! 부시고 올라가. 오른쪽으로 스프링 밑에서 올라가야 된다는 건가? 이렇게? 아, 이거 튕기는 거 마, 맞아? 맞겠지? 음표에서는 이 가시 모자가 나왔으니까. 그리고 이 가시 모자 써서 살짝 무적인 상태로 여길 통과. 아하. 음? 그냥 불 받아둘라고 있는 크라운인 것 같고, 여기를 치라고 하는데 여기는 어? 뭐 작동을 했는데? 띵동.
여기서 점프를 뛰었으면은 블럭이 부서져가지고 콩나물 줄기가 이게 끝까지 안 올라갔었다, 그런 게 되는 건가? 얻어 걸린 건가 지금? 그 다음은 위에서 꽃을 내리면은 폭탄을 터트려서 길을 열 수 있을 텐데 위에 검은, 두, 검은 꽃 두 개도 되게 신경 쓰이는데 일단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쳐봐. 안다 이게? 하면 어 길이! 이거 한번 확인해볼까? 여기 바짝 벗어서 점프 뛰면은 어 나도 죽어버리는구나. 여기선 그러면은 치고 요 밑으로 잠깐 와서 기다렸다가 포탄 빠지는 거 보고 가면 된다. 이 오케이, 스무스하게 피하고 설마 이 밑으로 미끄러져 빠져 죽는 멍청한 짓을 하겠어? 그 다음에는 어 일단 천천히 앞으로 가보면은 뭐가 보이나. 음표를 밟을 생각이 없었는데 밟게 만드네. 여기 밟으면은 이번엔 뭐 꽃이 나서 터트리나? 어 그리고 길도 막히고 하! 여유있게 뛰어서 넘고, 그리고 여긴 밟아도 이제 상관없지. 폭탄이 없으니까 꽃이 이쪽으로 넘어올 수가 없고, 그 다음에는 그냥 밑으로 쭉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? 이... 이? 어정쩡하게 있지 말고 앞으로 쭉! 어, 여기서만 죽잖아. 아이, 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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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. 어정쩡하게 있지 말자고 말하면서 가만히 있어서 거기서 또 길이 막히니? 에휴. 자, 그럼 또 넘어왔어? 이걸 치면 뭐가 나올지도 모르겠고, 꽃이 거슬리고, 대포에서 남아 저 지금 무지하게 튕겨대는 저 뚜껑이 나왔을 거겠지. 뭐 나오는 게 없으니까. 치면? 오, 폭탄이 길을 열어. 부부? 저저저저저저저저 왜 부부? 어? 폭탄을 왼쪽으로 보내야 되나? 온오프가 쳐지게? 이렇게 해서 기다렸다가 아! 호잇! 호잇! 이렇게 보내면 아, 길이 열리고, 어, 저 파란 거 아래로 한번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겠지? 그렇게 생겨먹었는데 밟고 위로! 아니네, 바로 올라가네. 어? 에, 아니야? 에? 한번 왼쪽으로 빠졌어야 돼? 부... 아... 아!
부츠. <laughs> 타고 왼쪽으로 한번 빠지고. 어허이. 이러고 가면 되지 그냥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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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여기 블럭 있는 줄 알고 혼자 싸웠네. 됐지? 뭐 없지? 위에 뭐가 있었더라? 어, 폭탄. 그 집게? 뭘 잡으려고? 일단 쳐봐. 에이. 에이. 가면 되지 그냥. 뭐 없지? 간다. 믿는다. 세이브! 이번엔 물고기가 위아래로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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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는데 여태 폭탄이었고 그 다음은 물고기란 건가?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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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어. 들어서 바로 왼쪽. 어. 동전으로 여기가 괜찮다고 알려주는 거였고. 에이. 이거는 그냥 공 튀기려고 있는 그냥 스프링이고. 난 올라가면 되지. 예이! 한번 빼고 옆으로. 에이. 올라가고. 그 다음엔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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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저 신경 쓰이는데. 치고 왼쪽. 오우! 일어나고 있는 스프링이었구나 이게. 치고 가만있어. 으. 그리고 이제 뭐 없지? 아, 여기 바로 못 가게 문 뒤에 이게 일방통행으로 막혀 있었구나. 어쩐지 바로 거기서 멈추더라. 자, 문으로 들어가면 이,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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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오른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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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른쪽 점프. 어허. 그리고 한 대 맞고 쭉. 오케이. <laughs> 그냥 버섯만 멍하니 보고 있었더니만 오른쪽에서 까꿍하고 나오네. 아, 그래. 왜 갑자기 얌전하게 있는 타임인가 했다. 응. 피하고 다시 가자. 치고 가고 넘고 들어가고 기다렸다가 오른쪽 점프 먹고 뛰고 여기 살짝 여기쯤. 에헤이. 버섯 내리는 거 먹고 부시고 올라가고. 그 다음은? 다음은? 갑자기 또 까꿍하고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? 나올 것 같은데. 이번에 물고기를 밟고 오른쪽에 저 동전 쪽이겠지. 왼쪽은 갈 수도 없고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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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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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 버섯. 아, 이거 버섯 있으면 안 되는 건가? 그런 건가?
익숙하네. 부트가 없어지고 <laughs> 부. 지금 보니까 음, 물고기 뒤에 버섯이 살짝 겹쳐 있었구나. 오른쪽에 빨간 게 살짝 보이네. 그러면은 밟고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! 이렇게 왔어? 어메, 어어어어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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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있나 했네. 아우, 아우, 아우. 눈치껏 잘 피했다이. 그러면 이제 먹고 위로 올라오면 되는 거지 그냥. 먹고 문으로 가서 또 조심해라. 또 뭐가 튀어나온다. 여기서 그냥 물고기 맞을 각오로 있고, 어, 그 다음에 꽃을 먹고 이렇게 하라고. 왜 버섯 상태인데 그걸 쪼란 거야? 쳐야 되나? 치고 왼쪽으로 도망가. 에이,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. 그리고 저긴 이렇게 샥. 잠깐만. 아야야야야야야. 이거 어, 어떻게 부시나 했네. 오케이. 이 상태로 오는 게 맞겠지? 작게 만들려고 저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니까. 그 다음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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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 블록 위에 지금 일방통행이 보이는 게 여기가 아닐 것 같단 말이야. 여기 한번 올라가 봐. 뭐 없어? 진짜 없어? 믿었는데 멍청한 거였구만. 치면 어, 이렇게 나왔어? 응, 응, 응. 어... 치고 저쪽으로 와서 기다렸어야 됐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일방통행했구나 이게. 여기서 대기하다가 뛰어. 오케이. 이 다음에 올라가도 돼 이거? 올라가도 되겠지? 아, 이럴 줄 알았다! 예상은 했는데 난 여기서 튀어나올 걸 예상을 했는데 왼쪽 여기서 나왔구나. 으, 맞나? 으, 됐지? 이러고 피해서 올라가라고. 하, 힘들었다. 이러면 물고기 존도 끝이고 마지막 쿵쿵이구나. 하, 뭐 벌써 많아 보인다. 이 문이 저 오른쪽에 보이는 문으로 나올까? 믿을 수가 없는데.
저, 저, 이거 맞아 근데? 위에서도 떨어질 것 같은데? 안 떨어져? 동전 먹으면 뭐가 떨어지냐? 예? 뭐 하나 죽었는데? 저 깨, 깨굴, 깨굴, 깨구리 먹을 수 있나? 근데 깨구리 먹으면 땅에서는 그냥 그런데. 흡! 어, 어, 이거 이상해, 이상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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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일단 얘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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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? 맵이 바뀌네? <laughs> 그래서 왼쪽으로 이러고, 아, 이 다음에 피해서 가는, 이렇게 피해서 가라고. 야, 비켜. 오케이. 그리고 저 가운데 뻐끔 뒤에 플라워가 숨겨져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먹고 이렇게 했었어야 됐다고? 에헤. 얘 맞아 근데? 맞겠지. 그리고 이, 이 상태로, 수그린 상태로 오라이 뜨르부부. 이쁘다. 수그린 채로 가다가 여기! 어, 어, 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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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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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이거 막, 막히는데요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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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히는데 점프를 뛰면 안 됐어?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여기서 저기 이렇게 그냥 위로 쭉 점프 뛰지 말고 밧줄 타고 올라가는 거에는 숨겨지는 블록이 작동을 안 하니까. 그러고 와서는 으, 으, 으. 저 쿵쿵이 뒤에 레일이 깔려있는데 뭘까? 알 수가 없네. 그냥 가도 되겠지? 어... 저 레일을 탔어야 됐다는 것 같네. Hi. Bye. 여기서 밟고 올라가. 으이. 으이. 위, 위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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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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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지는데? 아, 안 가, 안 가, 안 가지는데 내려오면 안 됐다는 거였냐? 하, 하이, 점프. 이렇게 넘어오라고? 에헤이. 그 다음엔 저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되나? 될 리가 있나, 될 리가 있나? 예? 아, 여기서 가만히 있었으면 됐다. 그냥 덜크덩 걸리고. 어허. 어? 쪼로뚜 뭐야 너? 얘 밟아주면 비키나? 아! 여기서 기다렸다가 쪼로뚜가 나오면은 밟고 왼쪽, 밟고 왼쪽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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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에이, 저리가. 맞아 이게? 마, 맞아? 아니지 않아? 나 저 발판 밟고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죽여줘. <laughs> 기다리지 말고 냅다 바로 이렇게 가라는 거였구나. 오케이. 그리고 저 쿵쿵이는 어쩌면 음? 음? 뭐지? 뭔가 잘못됐는데. 쿵쿵이 밑에 블럭이 있었나? 그걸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. 블럭 있지? 에이, 이렇게 꽃이 필요해? 필요 없어? 어떤 거야? 밟고 가려면 꽃이 필요할 것 같은데. 요거 부부거리긴 하는데. 아, 필요 없었, 없었니 설마? 뭐야 이건? 아, 없었구나. 치우고 여기서 꿈바 떨어진다. 어, 밟고 그 다음 버섯 먹고 이러고 밟고 들어갔어야 됐다. 하. 그리고 살짝 빠져. 뭐 나온다. 안 나? 나올 텐데. 이럴 리가 없는데. 이거 불 나올 텐데. 치고 오른쪽. 에이, 꽃? 어, 있어야지 이걸 부시지. 어, 녹이고. 아, 아, 꽃을 먹고 녹여. 물고기가 언제 떨어지는 거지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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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러고 이걸 다 녹이면은, 어, 뭐야 이게? 저기 꼴은 보이는데 어디로 이어질까? <laughs> 부부. 어디까지 가? 붕붕? <laughs> 망할. 여기서 그러면은 왼쪽으로 냅다 달려? 으아! <laughs> 이거를 하면 되는 거를 쫄아가지고 멀리서 쏴가지고 붕붕을 봤다고. 너무한다.